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젤다 야숨이 발매된 지 삼 년이 훨씬 지났고 또 유저들이 엄청 많은 glitch를 발견해냈는데요. 오늘은 야숨 플레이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glitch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Wrong Warp glitch인데요. 제가 무한코로그 glitch와 일찍 바이크 얻는 glitch를 할 때 사용했기 때문에 익숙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Wrong Warp glitch에 관해서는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린 적이 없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인트로 보고 같이 보시죠. Roll the intro! Wrong Warp glitch, 앞으로는 워프 glitch라고 부르겠습니다. 저희 팬분들은 이 glitch를 어디로든 문 glitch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그렇습니다. 현재 게임 진행 상태에 관계없이 하이랄 어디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시작의 대지에서 눈을 뜨자마자 미로사당을 순회하며 야만족 set을 얻거나 곧바로 필로네 타워로 이동해서 두리안과 바나나를 farming하러 가거나 퀘스트를 받기도 전에 신수나 최종 시련에 들어가거나 복잡한 퍼즐 사당을 skip하고 바로 극복의 증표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이 glitch를 이용하면 게임 시작하자마자 바이크를 얻거나 코로그나 극복의 증표 등 소중한 물건에 해당하는 아이템들을 무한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이 glitch의 기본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seeker slate에 등록하지 않은 곳도 원하면 바로바로 워프할 수 있는 glitch이며 문점프 glitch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워프 마커로 이동하면 게임이 위치를 찾을 수 없는 점을 이용한 겁니다. 발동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워프 마커를 이동하고 싶은 곳에 찍어둔다. 두 번째, 마상 활쏘기 접수처로 이동해서 퀘스트를 수주받는다. 세 번째, 문점프 glitch를 세팅한다. 퀘스트가 시작되면 언덕으로 올라가 십삼 초가 남았을 때 점프해서 말 등에 타면 됩니다. 길들이지 말고 카운트가 끝날 때까지 버티면 됩니다. 다시 도전하겠냐는 물음에는 취소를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네 번째, 워프 마커로 이동한다. 이렇게 되면 respawn 위치가 엉망이 되어서 void out이 되었을 때 워프 마커가 찍힌 곳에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한쪽 파일에서만 워프 glitch를 이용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죠. 이 워프 glitch는 일반 모드와 마스터 모드 두 개의 타이틀이 있을 때 어디든 워프할 수 있는 진가가 발휘됩니다. 발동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respawn 되고 싶은 위치에서 수동 저장한다. 두 번째, 마상 경기장으로 향해 문점프 glitch를 세팅한다. 세 번째, 수동 저장 파일을 불러온다. 네 번째, 워프 마커로 이동한다. 다섯 번째, 타이틀로 나가서 다른 모드 파일을 불러온다. 여섯 번째, 수동 저장하고 불러오기 하면 빨라! 일반 모드에서 저장한 위치에서 respawn 되었습니다. 회생의 사당에서 눈 뜨자마자 거의 엔딩급인 영걸의 노래 최종 시련에 입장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미로 사당같이 퀴즈를 풀어야 하는 사당들도 퀘스트 skip하고 바로 아이템과 극복의 증표를 얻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드 왕자를 만나기 전 바로 물의 신수 바루타를 해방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의 대지 tutorial 중 글라이더를 얻기 전에 시작의 대지 사당이 아닌 다른 사당에 갈 수도 있습니다. 대신 void out이 돼서 시작의 대지로 강제로 돌아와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글라이더를 받기 위해서는 극복의 증표 네 개만 있으면 되므로 시커 슬레이트에 Time Lock, Magnet Catch 등 아무 룬도 가지지 않은 채로 tutorial을 끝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미로 사당들을 순회하며 야만족 set을 바로 완성시킬 수도 있고 바로 필론의 타워로 이동해서 두리안과 바나나들을 farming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바이크 speedrun에 성공했는데 총 여섯 번의 워프 glitch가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더 이해하기 쉬울 수 있도록 먼저 워프 glitch에 대해 정리해본 겁니다. 과연 몇 분 만에 바이크 speedrun에 성공했을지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이 워프 glitch를 응용한 무한코로그, 무한극복의 증표 사용하는 방법, 또 바이크를 일찍 얻는 방법 등 모두 더보기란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지요. Love you, see you, bye!